함께 뵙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성령의 나타나심. 오늘 우리 한국 교회의 강단에 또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는 사랑하는 모든 우리 세계 선교연대 포럼 우리 목회자님들 섬기시는 교회와 강단에 성령의 나타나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피는 백성들에게 뿌림을 통해서 언약이 성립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의 피를 언약의 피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로마서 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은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언약의 피입니다. 언약의 피. 예수님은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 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언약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 언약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압 땅에 왔을 때에 새로운 언약을 허락해 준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호렙산에서 율법을 받았다고 한다면 모압 땅에서는 새로운 언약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언약을 신명기서 삼십 장은 네 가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할례를 통해서 옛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생명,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 새로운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판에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도록 하나님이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새로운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오늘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성령이 우리 마음에 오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도록 만들어주는 역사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아니었더라면 우리는 죄 가운데 헤매게 되어지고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열차를 타고 달려가는 불쌍한 인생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보혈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어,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는 우편 강도의 십자가입니다. 저는 이 우편 강도의 십자가를 어, 내가 죽은 십자가라고 그렇게 이름을 부르고 싶습니다. 나의 눈동자를 다스리시고 나의 귀를 다스리시고 나의 입술의 언어를 다스리시고 내 마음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줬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기는 하지만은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이 땅에 보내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같이 다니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가르쳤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의 나라고, 영의 나라이기 때문에 심령의 나라, 마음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사십 일 동안을, 삼 년 반 동안을 제자들이 가르쳤지만은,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에 답을 하기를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될 때가 이때나이까라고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땅의 나라를 선택할 것이냐, 이 두 가지의 선택 앞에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입니다. 왕 되신 예수님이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인간의 세상 나라가 앞에 있을 때에 항상 하나님의 나라 쪽으로 선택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 앞에 생명과와 선악과를 놓았습니다. 사랑은 선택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사랑하는 우리 모든 목회자님들에게도 우리 앞에 선택의 문제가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어, 땅의 나라를 먼저 선택할 것이냐. 하나님은 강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하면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고, 사랑이 식으면 세상을 선택하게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려고 하면은 오늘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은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너무나 많은 동남아를 사역을 하면서 제가 경험한 것은 죽으려고 하는 복음은 있는데 죽어졌다고 하는 것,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복음이 너무나 희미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죽었다. 죽은 내가 있을 뿐이지 내가 죽이려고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나의 십자가에 죽은 나를 믿으면 나는 저절로 죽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목회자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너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너는 죄를 지을 자격이 없어. 너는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한테 끌려다닐 필요가 없어. 로마서 육, 칠 장 사 절 말씀 보면은 율법에 대하여서 죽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을 지키려고 발버둥 치지 않습니다. 다 이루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을 지키도록 만들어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은 정욕과 탐심에서 내가 죽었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내가 끌려다닐 이유가 없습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세상, 세상에서, 어, 나는 죽었습니다. 더 이상 세상 걸 바라볼 것이 없으니 죽은 송장이 세상 것을 좋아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이 땅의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신 복음은 힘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은 십자가는 잘 보여지지 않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사랑하는 나의 조국 우리의 강토의 교회 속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복음뿐 아니라 내가 예수님 안에서 내가 죽은 예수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좌편 강도의 십자가입니다. 이 좌편 강도의 십자가는 내가 전해야 될 십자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전해야 될 십자가입니다. 오늘 좌편 강도는 예수님을 향해서 악을 씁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나를 여기서 내려오게 해봐라. 조롱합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하여 여리고의 문이 강하게 닫혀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사람들은 여리고 성의 사람들처럼 마음의 문이 완전히 닫혀버린 그런 세대에 지금 우리가 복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 증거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나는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말씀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할 때, 내가 죽은 십자가를 전할 때 성령이 역사하셔서 마음의 문에, 마음의 문을 열어 제쳐버리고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오게 하는 권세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사랑을 통해서 녹여내야 되어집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오늘 사랑하는 모든 목회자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나타남, 살아계심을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성도들 앞에 큰 자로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도 권위가 깨졌습니다. 깨어진 목사님의 권위는 그 무엇으로도 씌울 수 없으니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통하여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나타나심으로 인해서 주의 종이 주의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 앞에 세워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이여, 나를 하나님의 일꾼의 모습 속에서 흠이 있고 문제가 약간 있다 할지라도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인하여 권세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